더 이상의 추락은 없다. 이 년 연속 최하위라는 아픔을 딛고 이천십일 년 힘찬 비상을 꿈꾸는 한밥벌 독수리들 지금 만나러 갑니다. 한화이글스의 홈구장인 한밭야구장. 저를 가장 먼저 반겨주는 것은 우뚝 솟은 이 기념탑입니다. 필승불패! 최강 한화! <laughs> 맞습니다. 이글스에게도 최강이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한화이글스는 창단 십사 년 만에 감격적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들리세요? 그날의 함성소리?
한화와 롯데 한국 시리즈 오 차전.
그리고 양 무릎을 보십시오.
네.
저 참 어려운 타격 자세거든요.
천구백구십구 년 당시 최강 전력을 자랑하던 한화이글스. 한국 시리즈 우승을 두고 롯데 자이언츠와 마지막 일전을 벌이게 되는데요.
투스키 넘겼어요. 유격수 쪽에 안타합니다. 서른세 살의 프로 십일 년 차 송진우.
이날의 선발 투수는 살아있는 마운드의 전설 송진우 선수였습니다.
스윙. 스윙 높은 볼 쪽인데요.
송진우 선수는 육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하며 눈부신 호투를 보여줬죠.
임지만 선수의 결정적인 홈 성공.
그리고 운명의 구 회,
팔 회 말인데요.
안타성 타구를
이 대 삼으로 뒤지고 있던 이글스의 역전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외국인 강타자 로마이어의 적시타로 삼 대 삼 동점.
이 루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장종훈 오 번 타자.
영원한 홈런왕 장종훈 선수의 결승 타점으로 사 대 삼 역전.
삼 루 홈 베이스 들어옵니다. 홈에서 사 대 삼 역전 한화. 볼 스트라이크 원볼.
그리고 경기를 마무리하기 위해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가 투입됐습니다.
그대로 일 루 송구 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한화 이글스 창단 십사 년 만에 첫 한국 시리즈 우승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창단 이래 첫 우승이자 다섯 번의 한국 시리즈 도전 만에 일궈낸 값진 우승. 선수들의 오랜 땀방울과 팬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잊지 못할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십여 년이 지난 이천십 년, 한화이글스는 너무도 춥고 고통스러운 한 해를 보내야 했습니다. 전설적인 활약을 펼쳤던 노장 선수들의 아쉬운 은퇴, 그리고 팀의 중심 역할을 해오던 김태균, 이범호 선수의 해외 진출로 팀 전력이 크게 약화되었던 거죠. 결국 이천구 년에 이어 지난해 역시 최하위에 머물고 말았습니다.
적어도 제가 알고 있는 야구는 아, 공격도 공격이고 디펜스도 디펜스고 바이러스인데 승리 바이러스. 아, 패배의식이 너무 젖어 있었고 출발 전부터 아, 우리는 약체구나 라는 생각을 베이스를 깔고 들어갔기 때문에 어, 타자와 승부, 투수 입장에서 보면 타자와 승부도 기싸움에서 처음에 눌리고 들어가지 않았나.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을 씁쓸하게 보내야 했던 이글스의 팬들. 돼지 껍데기 타듯 팬들의 속도 많이 상했다고 하는데요.
구 회까지 일 실점 이 실점을 다 막았는데 타선이 그날은 진짜 일 안타 이 안타 쳐가지고 정말 무기력하게 질 때는 팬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하고.
또 언젠가는 이기겠지. 아, 내일은 이기겠지. 다음 경기는 이기겠지.
점점 패배에 익숙해져가는 이글스를 바라보며 팬들은 마음을 비워가는 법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게 좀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많이들 내성이 좀 생기신 것 같아요.
이런 팬들의 마음이 전해져서일까요? 한화이글스의 동계훈련장 열기는 그 어느 해보다 뜨겁습니다. 연말연시를 맞아 대부분의 팀이 휴식 기간을 갖고 있는데 이곳만큼은 예외인 것 같죠?
어, 이 년 연속 최하위를 해서 선수들, 선수들끼리도 뭐 선배님들이나 뭐 후배들이나 친구들이나 내년에는 좀 올해 작년보다는 더 좋은 성적을 내자고 좀 이렇게 뭉치면서 또 한 번 더 해보자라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갑작스레 폭설이 내리고 수은주가 뚝 떨어져도 훈련을 멈추지 않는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그라운드 사정이 좋지 않다 보니 심심치 않게 자리 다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애들 지금 다 하지도 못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 봐. 언제부터 이렇게 캐치들이 이렇게, 어? 이런 걸 다 쓰고 그랬어? 피처할 때 다 미리 피처도 다 끝난 다음에 살 깔아가지고 내가 조금씩 하는 거지. 좀 장터가 비좁아가지고 좀 많이 밀리네요. 원래 예전에는 피처들이 하면은 캐치들이 양보했다가 나중에 다 피처 끝난 다음에 했는데 좀 바뀐 것 같은데요. 많이 피처들이 지금 봐주고 있는 거죠. 나중에 이제 시즌 들어가면 캐치도 보상 많이 하니까. 예.
텅 빈 헬스장에서 홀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있는 이 선수. 올해로 프로 데뷔 십사 년째를 맡고 있는 이글스의 최고참 강동우 선수인데요. 코칭 스태프의 말에 따르면 가장 많은 훈련량을 소화하고 있답니다.
이 나와서 운동하잖아요. 밑에 애들한테 안 질라고. 안 질라고.
좀 애들 있으면서도 좀 피하면서 운동하고 그랬어요. 성격상 지는 것도 좀 싫어하고.
누구보다 승부욕이 강한 강동우 선수. 연패를 거듭했던 지난 두 시즌 기억은 정말 악몽과도 같았다고 말하는데요.
이 돌파구를 빨리 찾아 나가야 되는데 돌파구를 못 찾는 거예요, 나중에는. 막 진짜 막
초구 아 원바운드 볼 베이스 커버 데폴라 데폴라 아, 발 떨어지면서 아 세이프입니다. 다시 한번 데폴라 잡아서 일 루 선택, 일 루에서 아 이번에도 볼을 빠뜨립니다. 육 대 이 넥센 히어로즈의 승리입니다. 한화는 십일 연패, 두 팀 간의.
연패를 끊어야 되잖아요. 저 어떨 때는 지금 이런, 막 우리 아래 <laughs> 속옷 있잖아요. 이게 슬라이딩하는 그 보호 팬티 갔어요. 그런 것도 거꾸로 입고 해보기도 해봤어요. 왜? 그거 하면 이길라나 싶어서. 그 정도로 막 모든 수단과 방법을 해보는 거예요.
그간의 부진을 만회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선수들. 그런데 혹시 눈치채셨나요? 유독 훈련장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없는 선수가 있었는데요. 예, 맞습니다. 마운드에만 서면 괴물 투수로 변신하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스물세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한 경기 최다 탈삼진 열일곱 개, 그리고 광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까지. 정말 류현진 선수 이천십 년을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지금은 잠시 컨디션 조절을 위해 휴식을 취하고 있다고 하네요. 사실 한화 이글스에게는 매우 큰 고민이 하나 있었는데요. 방금 보신 류현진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컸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천십일 년 그 고민은 말끔히 사라질 것 같은데요. 바로 이 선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 한화의 전망을 밝게 해줄 얼굴들, 바로 이 선수를 주목해 주십시오. 지난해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에 빛나는 유창식 선수입니다. 광주 일고의 에이스로 지난해 삼월 황금사자기 대회에서 이십구 이닝 동안 삼진 서른 개, 무실점이라는 괴력투를 선보이기도 했었죠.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의 러브콜을 뿌리치고 독수리 유니폼을 택할 만큼 한국 야구에 대한 애정도 남다른데요.
거기 가나 여기나 똑같잖아요. 근데 여기가 최하위 팀이니까 그래도 저한테는 기회가 더 많이 있을 것 같고 하니까
유창식 선수의 올해 목표는 일 군에서 최대한 많은 경기에 출전하는 것이라는데요. 유창식 선수, 조금만 더 욕심을 부려주실 순 없나요?
열심히 해가지고요. 십 승 정도 하고 싶고, 어, 이천육 년부터인가 신인 선수들이 십 승 투수가 없다고 들었는데요. 그, 그걸 꼭 하고 싶어요. 십 승 투수를.
이천십일 년에 만나볼 수 있는 반가운 얼굴이 또 있습니다. 이 년간의 군복무를 마치고 그라운드로 복귀한 한상훈 선수인데요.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군대 갔다 온 이 년 동안 한화가 좀 부진한 성적을 거뒀어요.
네. 네.
경기를 보면서 얼마나 뛰고 싶으셨어요?
아, 너무나 그리웠고요. 아, 야구를 보면서, 아, 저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되는데.
음.
근데 군대 갔다 오는 것도 되게 저한테는 전화위복이 됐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야구장 나오는 게, 아, 또 나가? 이제 그런 마음을 가졌었는데, 지금은 이제 야구장 나오는 게 너무나 기다려지고 행복해요. 그러니까 야구장에 있는 것 자체가.
아, 뜹니다. 이루수 한상훈 따라갑니다.
명품 수비라는 별명이 붙여질 만큼 물 샐 틈 없는 수비력을 자랑하는 한상훈 선수.
이루수 한상훈 선수 잡았습니다.
한상훈 선수의 복귀로 이글스의 전력은 더욱 탄탄해질 것 같습니다.
이루수 한상훈 선수.
과감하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생각했었던 것도 그런 거니까 한화를 치는 게 저의 목표고요. 저희 한화이글스가 꼴찌를 면하고 또 사 강에 들어가는데 큰 도움이 되려고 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선수도 있죠. 지난 시즌 서른두 개의 홈런을 기록한 최진행 선수입니다. 사실 최진행 선수가 붙박이 주전 선수로 뛴 건 지난 시즌이 처음이었는데요. 기대 이상의 깜짝 성적으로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올 시즌 더욱 진행해가는 최진행 선수의 모습 기대해도 되겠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홈런 개수는 좀 많이 나온 것 같지만 뭐 타율이나 뭐 삼진 수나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서 그게 좀 시즌 끝나고 보니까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내년에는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고.
혹한의 날씨 속에서도 절치부심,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는 이글스의 선수들.
이렇게 눈도 많이 오고 날씨 추운데 우리 선수들이 개인적으로 훈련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내년에 제가 좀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로 돼가지고요.
한 걸음 한 걸음 어, 내딛는 그런 팀이니까 어, 여러분들도 실망하지 마시고.
결과가 빠른 시일 안에 여러분들 가을 잔치에 어, 다 같이 응원할 수 있는 날을 빨리 최대한 앞당겨서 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십일 년 한밭벌 독수리들의 힘찬 날개짓이 알찬 결실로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아우, 이 화면으로 봐도 아주 날씨가 추운 날씨인데, 예, 이 선수들의 열기가 대단합니다.
네.
운동장에서.